소개 좀 시켜주세요, 그럼.
인사드려, 임마, 뭐야.
<laughs> 아, 이렇게 소개팅남인 거예요?
반갑습니다. 신규진이라고 합니다. 운동에서 어깨 넓힐 거고
가치관 어때?
어떤 가치관이 맞아야 되죠?
뭐 누구는 이 정도만 어질러 놔도 아 이거 너무 더러워 할 수도 있고 누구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. 그런 약간 기준?
근데 어떤 쪽이에요?
좀 괜찮지거든요.
아, 괜찮지?
근데 너무 막 결박 있어가지고 막 이래버리면은
결병은 없어요.
집을 잘 안 치우나 보네요?
뭐야, 뭐 어차피 올 사람이 없으니까 네, 한 번씩 열심히 대청소를 하죠.
아이고, 왜 이렇게 청소를 안 할까? 깔끔하게 하면 좋을 텐데. 그럼 내가 해주면 되니까. 가치관이 맞나?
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, 근데?
아니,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레이나 씨.
왜 이게 어이가
아니, 님이 어이가 없는 게 아니고.
왜요? 님이요?
아니.
아무리 그래도 친구라 그래도 초면인데.
이런 님이라고 그랬어?
아니, 쌍욕을.
님이. <laughs> 아니, 님이.
뭐? 아니, 어떻게.